오 번 문제는 원가가 천 원인 물건에 원가의 엑스알의 이익을 더한 값을 정가로 매겼다가 정가의 이분의 엑스알을 할인해서 팔았더니 백이십오 원의 이익이 생겼다. X를 구하라, 이게 문제인데, 먼저 문제에서 원가가 천 원이라 그랬고, 이때 정가라고 하는 것은 원가의 엑스알의 이익을 붙여서 만든 값이기 때문에 천 곱하기 일 플러스 십분의 엑스이다. 이렇게 식을 만들 수가 있겠죠. 그럼 실제로 판매한 가격은, 판매가는 이 정가에 다시 이분의 엑스알을 할인해서 판매했기 때문에 천 곱하기 일 플러스 십분의 x, 이게 지금 정가에 해당하는 거고, 이거에 이분의 엑스알을 할인했으니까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x, 이게 지금 판매가가 되겠죠. 그러면 전체적으로 식의, 그 이익에 해당하는 식을 만들어 보면 이익은 판매가에서 원가를 빼준 값이 이익이 되겠죠. 그래서 천 곱하기 일 플러스 십분의 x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x에서 원가인 천 원을 빼주게 되면 이익이 되는데, 이때 이익이 백이십오 원이었으니까 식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. 따라서 천 곱하기 일분의 십분의 일 플러스 십분의 x, 일 마이너스 이십분의 x, 이 값이 천백이십오 원이 되는 거죠. 이거를 정리를 해보면 이백 플러스 십 엑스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이백이십오이다가 되고, 다시 오른쪽으로 이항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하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되고, 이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, 최종적인 x값은 오가 되겠죠.